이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, 도대체 보청기를 언제 껴야 될까, 언제쯤부터 쓸 수가 있나라는 점이거든요. 보통은 이제 초기에는 심하지 않으니까 그냥 좀 냅뒀다가 심해지면 끼면 되지라는 생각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. 근데 이건 틀린 말이죠.
네, 네, 똑같은데요. 이제 결국은 보청기, 난청도 조기에 발견해 조기에 재활하는, 보청기라는 게 어찌 보면 재활 도구거든요.
음. 네.
그러니까 어쨌든 최대한 빨리 발견하는 게 좋다고 되어 있고요. 어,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쨌든 내가 발견을, 난청은 발견을 했고 보청기를 껴야 될 상황이기도 함에도 불구하고 어, 또 마음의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이 꽤 있으세요.
음.
이제 그런 경우에는 보통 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씩을 청력 검사를 하면서 난청이 더 진행되지는 않는지, 그 다음에 어음을 분별하는 능력이 떨어지지는 않는지를 계속 체크하면서 어, 그런 것들이 떨어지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판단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.
네.